안녕하세요, 쿠쿠매트입니다. 오늘은 그 미끄럼 방지 매트의 일종인 맘보 매트 C타입, 어, 약간 좀 큰 제품을 주문을 하셨는데, 가끔가다 요거 직접 만들고 싶으시다고 하시는 분들이 어, 얘기를 하셔가지고 필요한 재료 그리고 만드는 방법을 간단하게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가장 필요한 제품을 만드는 거는 좋은데, 필요한 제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 음, 필요한 도구도 아셔야겠죠. 근데 간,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칼, 커터칼, 그 다음에 순간 접착제, 자, 그리고 이제 때로는 이 길이를 표시하기 위한 연필 종류, 매직 종류. 이 매직도 그 유성 쓰시면 안 되고 수성 쓰셔야 됩니다. 간단하게 지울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 엣지입니다. 지금 보시면 엣지가 없는 상태에서의 상태는 요 정도죠. 근데 한쪽 작업을 지금 하다가 영상을 찍게 됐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엣지를 댄 부분입니다. 어, 순간 접착제가 좀 이렇게 굳을 수 있도록 무거운 걸로 눌러서 이 바닥 파는 열을 내는 그 전기장판의 일종입니다. 저희는 이제 좀 양이 좀 될 때는 이 바닥을 써야만 작업이 좀 빨라지거든요. 이제 끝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바닥 뭐 이제 마무리 엣지가 붙어버리면 이렇게 됩니다.
전체 길이는 이 폭 백이십에 오 미터짜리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날씨만 춥지 않고 바닥에 깔아서 할 수 있는 공간만 있다고 하면은 직접 사이즈를 맞춰 가지고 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마스크를 쓰고 작업하시는 거, 이거 정말 권유드립니다. 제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마스크를 쓰고 작업을 하다 보니까 비염 관련, 호흡기 관련, 기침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런 계통에 계시거나 이런 작업을 하실 때 또는 다른 일을 하실 때도 이 화학약품 관련한 냄새를 맡는 일을 하신다고 하면 반드시 마스크를 쓰고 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